자, 마지막 장문. 그러니까 이게 누가 나오냐면 젊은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수도승이 나와, monk, 수도승이 나와. 뭐 스님이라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명이 이제 중년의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이 젊은 사람하고 중년이 똑같은 마을을 경험했는데 둘이 생각하는 관점이 다릅니다. 알았죠? 아, 이 사람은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이 사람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수도승의 답변은 그래, 네가 생각하는 대로 그럴 거야. 그치? 안 좋게 생각하는 거는 안 좋게 될 거야라고 얘기하고요. 좋게 생각한 건 또 좋을 거야라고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지칭 대상이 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볼게요. 어느 날 young man, 한 젊은 남자가 was walking, 걷고 있었어요. Along the road, 길을 따라서 on his journey, 그 여행 중에 from A to B니까 한 마을에서 어디로? 또 다른 마을로. 아, 또 다른 village란 말이 생략된 거겠지, 그지? From A to B. 한 마을에서 또 다른 마을로 여행 중이었대요. As he walked 끊으시고 그가 걸으면서 he noticed, 감지했어. 아, 한 수도승이 뭐 하는 거? 아, 작업하고 있는 거, 일하고 있는 거. 자, notice 목적어 ing 모양이 잘 나옵니다. 예. 자, 어디에서? 들판에서 예, 일하고 있는 걸 감지했습니다. 그래서 the young man, 아, 그 젊은 남자가 turned to the monk, 자, 그 수도승에게 돌려서 said, 말했어요. Excuse me, 실례합니다. Do you mind if, 유명한 표현이죠. 만약에 뭐뭐 if I, 내가 만약에 뭐뭐 한다, 뭐뭐 한다면 뭐 꺼려 하냐. mind로 물어봤을 땐 대답을 꼭 no, no나 not이나 이렇게 부정으로 대답하지 꺼려 하냐 했을 때 yes로 대답하면 꺼려 한다 하지 마 이렇게 되니까. Do you mind if I ask you a question? 네, 여기 수도승이 되겠죠? 자, 수도승 당신에게 질문 하나 될까 했더니 not at all, 전혀 아니라고 그 수도승이 대답합니다. 자, 뭐가 뭔 얘기가 나옵니다. I'm traveling. 제가 여행하고 있었어요. 마을에서 어디에 있는 in the mountains에 있는 뭐 어디 산 속에 있는. 그래서 from A to B죠. 또 어디에서 어디로? 마을로. 어디에 있는 in the valley, 계곡에 있는. 그치? 자, 어디에서? 산 속에 있는 마을에서 어디에? 계곡에 있는 마을로 여행 중이었다라고 얘기해. And I was wondering if, 여기 if는 뭐뭐인지죠. whether하고 바꿨을 수가 있지. 아, 시험 문제는 여기 뭐 문법 안 나올 가능성이 크지만 that을 쓰면 안 됩니다. 자, 제가 궁금해요. 뭐인지 당신이 알고 있는지. What it is like the village in the valley라고 합니다.
아, 무엇과 같을지, 다시 말하고 무엇과 같을지라고 해석되는데 what like는 그냥 한 단어로 how라고 해석해버리면 돼. 알았지? 혹시 what 쓸래 how 쓸래 시험지 나오면은 뒤에 like가 있냐 없냐를 봐야 됩니다. 알았죠? What 때문에 뒤에 like가 있고 how는 뒤에 like가 없어요. 그래서 무엇과 같을지 다시 해서 어떤지, 맞지? 어디에 있는 the valley 계곡에 있는 마을이 어떤지. 아직 valley 그러니까 산속에 있는 데는 간 거지, 그지? 근데 어디는 안 간 거야, 지금? 계곡에 있는 그 village, 아, village 마을은 아직 안 간 거야. 그래서 다음에 갈 그 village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나 봐요. 그랬더니 수도승이 뭐라 얘기냐면 tell me, 이거 수도승이야. 나한테 말해봐. What was your experience of the village in the mountain? 그렇지. 산에 있는 마을에서의 그 experience 경험이 어땠냐 했더니 얘가 대답을 뭐라 하냐면은 terrible 끔찍했어요라고 젊은 애가 뭐라 해? 대답을 해요. terrible하고 terrific하고 헷갈리면 안 되죠. terrific은 뭡니까? 스펠링. 얘는 멋진이죠. Terrible은 끔찍한이고. 자, 낚이지 마세요. I'm glad. 그래서 이거 계속 젊은 남자가 얘기하는 거야. 지칭 대상 잘 생각해야 돼. 아, 저는 기뻐요. 뭐해서 to be away from the there라네. Be away from 하니까 뭐뭐로부터 벗어나는 거니까. 그치? 뭐뭐로부터 벗어나라 해석하면 되겠죠. 그치? 멀어진이잖아. Away from은 뭐뭐로부터 떨어진, 멀어진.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서 벗어나서 제가 기뻐요. 거기가 어디가 되는데 산속에 있는 마을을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가 뭐라 얘기냐면 I found 내가 발견했어요. 자, 사람들을. 근데 그 사람들이 뭐라 요 단어는 별표 좀 잘 주시고 welcoming이 아니라 안 좋은 단어가 무조건 나와야 돼. 알았지? 사람들이 뭐 이렇게 환영하지 않았다. Welcoming 쓰면 안 되겠죠. un이 꼭 붙어야 됩니다. 알았지? 뭐 이렇게 환영하지 않는, 친절하지 않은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발견한 게 뭐냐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정말 최악이었다. 이런 얘기야. So tell me. 그래서 나한테 말해줘. 이게 정답이었죠. 이게 이제 누구였어? 젊은 애가 계속해서 얘기했잖아. What can I expect? 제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어디에서? 마을에서 in the valley. 어디 있는? 이번엔 계곡에 있는 마을은 어떨까요? 그렇지? 계곡에 있는 건 내가 어떻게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수도승이 뭐라 했냐면 I'm sorry to tell you. 내가 너한테 말하기 미안하지만 said the monk가 얘기한 거야. But I think 뭐라고 했냐면은 이게 내용이 요게 중에 너의 경험이 will be much the same. 거기도 훨씬 이게 뭐래? 거기도 완전히 똑같을 거라 얘기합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얘가 지금 앞에서 뭐라 했어? 경험이 안 좋게 생각했잖아. 그럼 어디 다음에 가는 마을에서의 경험도 어떻게 똑같이 안 좋게 될 거란 얘기야. 알았어요? 자, 그래서 그 젊은 남자가 뭐 했습니까? 그의 머리를 갖다가 lowered 동사입니다. 낮췄다. 아, 그다음 helpless랑 무기력하게. 뒤에 답지에는 뭐라 나왔냐면은 helplessly 해가지고 뭐 힘없이 뭐 이런 정도로 나온 것 같아요. 네. 힘없이 무기력하게라는 단어야. And walked on 하면은 그러니까 on은 계속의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걸었다라고 해. 자, 여기까지 젊은 남자에 대한 얘기가 끝나고요. 다음에 이제 중년의 남자가 나옵니다. A while later 하면은 얼마 뒤에라고 해석이 되겠죠. 중년의 한 남자가 journey가 동사야. 이제 여행했다. 또 뭐를, 그치, down the same road, 똑같은 길을 갖다 내려서 여행을 했대요. 그 다음에 come upon 했다. come upon은 우연히 마주치다. encounter하고 똑같아요. 마주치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자, 수도승을 마주쳤습니다. 자, I'm going to village in the valley. 얘도 어디에 이제 다음 계곡에 있는 마을에 저는 갈 겁니다. 그쵸, 중년의 남자가 이제 말했지. Do you know what it's like? 자, 이거 what like 뭐라 해석하랬죠? 어떠한지라고 해석했지, 그치? 어, 그것이 여기서 그것은 뭐가 되겠어요? 예, 계곡에 있는 마을이 되지. 계곡에 있는 마을이 어떠한지 do you know 아십니까? 했더니 I do. 내가 안대. 그 수도승이 대답했다. But 그러나 first tell me. 자기한테 또 먼저 말해달라야지. Village 마을 어떤 village? 네가 왔던 village 알았죠? 자, 네가 왔던 village에 대해서 조금 말해줘라고 하네. 어, 가만 있어봐. 어, 이거 왜, 가만 있어봐. 이거 생각도 못했네, 선생님이. 이거 왜 where로 나왔죠? 뒤에 from이 있는데? 아, 일단 외우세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 이거, 가만 있어봐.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아, 이거 좀 이따가 선생님 확인하고 얘기해줄게. 아. 네가 왔던 그 마을, 그 마을이 무슨 마을이었어? 산 속에 있는 마을이었지, 그치? 말해줘 했더니 I've came from the village in the mountain 얘기 설명해주네. Said the man, 중년의 남자가 말했어. It was wonderful. 자, 얘는 뭐라고 해? 아주 훌륭한 그런 경험이었어. I felt, 내가 느꼈어. As though는 as if죠? 마치 뭐뭐처럼. 마치 I was a member of a family in the village 하고 그 마을의 한 가족의 한 구성원처럼 내가 그렇게 느꼈다라고 얘기하네요. Why did you feel like that? 왜 그렇게 넌 느꼈냐라고 수도승이 물어봤더니 또 elders 하면은 나이 든 사람들이, 알았지? 나이 든 사람들이 gave me 나에게 많은 충고도 줬고 people were kind and generous, 사람들이 뭐 했어? 친절했고 generous는 관대했다는 얘기야. 다 좋은 얘기합니다. I'm sad, 내가 슬프대. 얘는 왜 슬프냐면은 to have left there, 거기를 갖다 떠나서 슬프대. 거기는 뭐가 돼? 산속에 있는 마을이 되겠지, 그제? 이거는 이거 내가 뭐 이거 시간이 없어가지고 leave 쓰면 안 된다고 외워주세요. 예, 슬픈 시점은 지금이고 떠난 시점은 옛날이라서 have 플러스 pp를 쓰면 외우를 씁니다.
자, what is the like가 또 나왔네요. 그치? 자, 그래서 얘가 물어봅니다. 이번에 계곡에 있는 마을은 어떨까요? 라고 그가 다시 한번 물어봐. 중년의 남자가 되겠죠? I think 이거는 수동생이 나는 생각해 네가 find it the much thing 똑같이 뭐 똑같을 거라 생각해. 어떻게? 네가 앞에다가 좋다 좋다 생각했으니까 뒤에도 또 똑같이 좋을 거라 생각해 라고 아, 수도승이 대답했다. I'm glad to hear that. 내가 그래서 기뻐요. The middle-aged man 중년의 남자가 말했어. Smiling 웃으면서 그 다음에 계속해서 여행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장소 혹시 장소로 시험지 나올 수도 있겠다. 이곳이 저기 계곡에 있는 마을이냐? 아니 이제 산 속에 있는 마을이냐? 어디에 있는 마을이냐? 계곡에 있는 마을이냐? 요거 이렇게 조금 변형해서 나올 수 있고 모르겠어. 속담을 활용할 수도 있는데 세상을 너가 보는 대로 앞으로도 그렇게 경험하게 될 거란 얘기잖아. 그지? 아, 그러니까 네가 뭐 좋은 세상에 살고 싶어. 그러면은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도 좋게 봐야 되고 네가 보는 것 자체도 좋게 봐야 되겠지? 글쎄요. 아, 지금 뭐 특별하게 속담이 안 떠오르는데 뭐 비슷한 속담으로 나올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게 원래 from을 쓰면 안 되고 이게 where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확인하고 알려줄게요. 네.